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일경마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말혈통 씨수말 한 5마리 정도만 소개하고 혈통에 대해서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아마 차츰차츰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마사회 홈페이지에서 말혈통 누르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뜬다고 그랬죠. 그 중에서 이제 지난 시간에는 한센에 대해서 했는데 이번에는 카우보이 칼, 투 아나 앤드 서브, 언캡처드, 그리고 여기엔 나와 있지 않지만 카우보이 칼이래. 콩코드 포인트라는 또 씨수말이 있어요. 거기까지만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깊게는 아실 필요도 없고 이런 씨수말들의 그 자마들의 특징만 아시면 되겠죠. 특히 경주 거리, 적성이 어느 정도까지인가 그 정도만 파악하시면 될 겁니다. 우선 카우보이 칼에 대해서 특징을 한번 알아볼까요? 카우보이 칼 하면은 일단은 눌러보시면 마적사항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승거리가 약 한 1700m까지는 가능하죠. 그러면 이런 말들은 어때요? 중장거리까지 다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카우보이 칼은 중거리, 장거리 적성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요 자마를 눌러보시게 되면 뭐 그렇게 아직까지는 뛰어난 그런 어떤 성적을 내고 있진 않은데 잠재력은 있어요. 특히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걸작원, 국내산 아마 2등급이죠. 국내산 2등급에 걸작원이 있고, 요 마필은 아마 4조의 박윤규 조교사님이 관리하고 있을 거예요. 걸작원, 또 걸작시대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큰 두각은 나타내고 있지 않지만 조만간 입상을 하게 될 겁니다. 요 마필이 암말이라서 아직 이제 국내산 2등급에서 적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선행 위주로 달리는 말이라 암말들이 대부분 1등급, 2등급에 가면 자주 못 들어와요. 왜냐하면 수말이나 거세말들의 어떤 그 힘에 눌려가지고 얘네들이 좀 능력 발휘들을 못하는데, 아무튼 카우보이 칼의 주요 자마 중에 걸작원이라는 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예전에 지금은 이제 뛰고 있지 않지만 미소왕자라는 말이 있었거든요. 이 말이 2000m에서도 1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카우보이 칼은 중장거리가 가능한 그런 거리 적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거리에서도 특히 이제 얘는 이 카우보이 칼은 1200부터 1800까지 거의 다 소화를 해내고 있는 그런, 뭐 스피드부터 시작해서 스태미너형까지 다 골고루 거리 적성을 나타내는데, 현재 이제 33조 서울에 서인석 조교사죠. 거기에 빈체로 카발로라는 말이 있어요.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게 1200m에서는 거의 최강자급입니다. 아주 그냥 어마어마한 놈인데, 뭐 요런 놈이 있고요. 아직 이제 두각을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다만 33조에 보시면 국 4등급에 있는 칸맥스라는 게 있어요. 요 놈이 이제 조금 이제 살아나게 되면 이제 국 4등급인데 아직 조금 적응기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놈이 아마 조금 있으면 또 입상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여기는 아직까지 큰 뚜렷한 그런 두각을 나타내고 있지는 않지만 골고루 포진이 돼 있어서 이 카우보이 칼의 그런 자마들이 단거리부터 시작해서 거의 한 1200, 1800? 그 정도 급에서는 많은 그런 성적을 내리라고 전망을 합니다. 뭐 또 하나 더 있다면 퓨리오사라고 아마 들어보셨죠? 지난주 토요일인가? 아, 여기 있네. 퓨리오사. 요거는 이제 14조 서울 14조 이신우 마방, 거기에서 활약하고 있는, 관리하고 있는 마필인데, 이것도 국내산 2등급인데 또 암말이죠. 이렇게 암말들이, 이것도 선행빠른 있는 놈인데 뒷심이 조금 딸려가지고 요즘 못 들어오고 있는데 이것도 조만간 아마 배당을 내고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한 요렇게 세 마리 정도? 빈체로 카볼로는 어차피 나오게 되면 얘는 거의 대상만 출전을 하기 때문에 일반에 나오면 뭐 얘를 이길 놈이 없어요. 빈체로 카발로는. 그래서 거의 대상만 나가고 있기 때문에 빈체로 카발로, 그리고 뭐 14조에 있는 퓨리오사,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4조의 박윤규 조교사가 관리하는 걸작원, 한 요 정도 세 마리 마필이 아마 활약을 하지 않을까. 나머지 마필들은 아직 자마들이 완성도들이 덜 돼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큰 활약을 하고 있지는 아직은 않습니다. 카우보이 칼이 어떤 특징을 가졌나 보시게 되면 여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리 적성은 골고루 돼 있어요. 1200 단거리부터 시작해서 1800 사이에서 활약을 하고 있고요. 최장거리는 뭐 이건 이제 예전 과거 얘기라서 한 10년 넘었죠. 이때 미소왕자라는 말이 한번 우승을 한 적이 있습니다. 2000m. 스프린트에서도 빈체로 카발로가 지금 성적을 내고 있고, 주로 이제 골고루 자마들이 성적을 내고 있는데, 뛰어난 아직까지는 빈체로 카발로 이 단거리 쪽 외에는 아직까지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마필이 현재는 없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빈체로 카발로, 퓨리오사, 걸작원 요 정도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고, 그 다음으로 이제 투아나 앤드 서브로 넘어가겠습니다. 나머지 자세한 건 여러분들이 홈페이지 보시면서 공부하시고요. 다시 혈통 정보로 넘어가 보시면 투 아너 앤드 서브가 요즘에 이제 각광을 받고 있죠. 왜 그러냐면 이 씨수말이 특히 중장거리에 아주 적합한 그런 거리 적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말이 뭐 부산에 있는 글로벌 히트가 이제 자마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 투아나 앤드 서브가 미국에서 활약할 당시에 1700m까지 우승을 6번이나 했고 준우승 한 번에 3위를 2번 했습니다. 11번 뛸 동안. 그러니까 우승만 하더라도 50%가 넘죠. 연승으로 따지면 거의 80%가 넘습니다. 그만큼 중장거리에 아주, 그러니까 스태미너형이라고 보시면 되죠. 예. 그래서 아마도 글로벌 히트를 단거리에 내보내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 글로벌 히트는 단거리보다는 거의 중장거리로 출전을 많이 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특징, 대표적인 자마가 뭐 글로벌 히트가 있고요. 서울의 나올 스나이퍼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보셨겠지만 이클립스 아노, 이런 말들이 서울에서 활약하고 있는 투 아너 앤드 서브의 자마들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다 1등급들 말이기 때문에 1등급 말은 여러분 한 번 들어오면 한 3, 4개월 안 들어오고 막 이러죠. 워낙 센 말들끼리 편성을 시켜놓기 때문에 자주 입상은 못하는 게 좀 흠이긴 합니다만, 얘네들은 이제 더 이상 올라갈 데가 없잖아요. 가장 센 애들끼리만 붙기 때문에 살아났을 때 기껏해야 연타 때리는 게 한 두 번 정도, 그 이상은 못합니다. 왜냐하면 편성을 또 그렇게 만들어 놓고 거리 적성이 안 맞는 곳에도 막 출전을 시켜서 이제 편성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잘 알고서 배팅을 하셔야 됩니다. 투 아나 앤드 서브가 아마 지금 현재로는 한 3위권 정도의 씨수말 랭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조만간에 뭐 어떤 말이 대상에서 한번 우승을 해버린다 그러면 수득상금하고 어떤 여러 가지 그 평점이 달라지기 때문에 순위가 바뀔 수도 있어요. 이것도 한센 조부모 쪽이, 아니 맞죠? 조상 쪽이 AP 인디 계열이라고 그랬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얘는 대신 중장거리까지 소화가 된다는 거. 한센은 조금 단거리 쪽, 중거리 그 정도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중장거리를 뛰면 대형마라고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이쪽으로 갈수록 상금도 많아지고 뭐 나중에 대통령배, 그랑프리 이런 게 2000m, 2300m 이런 식으로 출전을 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이 주어지기 때문에 대형마 쪽으로는 투아나 앤드 서브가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언캡처드인데요. 요즘 신흥 씨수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아직 자마가 얼마 없어요. 한 40 몇 마리? 한 50마리가 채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54마리네. 여기 보시면 언캡처드라고 있죠. 요건 한 1400 맞죠? 예, 1400. 중거리형이에요. 거의. 이 녀석도 중거리에 좀 강한 면모를 보입니다. 체격이 조금 우람하진 않죠. 요 마필은 이제 막 데뷔들을 많이 해서 신마들 쪽에서 많이 이제 입상을 하고 있습니다. 언캡처드. 주요 자마로는 별 내용 없는데 눈에 띄는 게 뭐가 있습니까? 부산에서 활약하고 있는 오아시스 블루가 있죠, 여러분. 오아시스 블루가 대표적인 언캡처드의 자마입니다. 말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눈에 띄는 말도 그렇게 없습니다. 언캡처드는 아직까지는.
서울 쪽에 뭐 눈여겨볼 마필이 거의 없는데 아직까지는 신마급들, 뭐 5등급, 끼케 한 4등급, 이제 뭐 막 갓 데뷔하는 6등급의 신마급들이 이제 언캡처드라는 그러한 자마들을 자주 보시게 될 거예요. 그럴 때 이제 눈여겨보세요. 거리는 1400 정도를 벗어나면 조금 아직까지는 우승한 애들이 없기 때문에 단거리, 중거리까지는 소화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1600까지는 되겠죠. 1400이면 마일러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아시스 블루가 현재로는 가장 눈에 띄는 대표 자마다, 이 정도 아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에는 이제 1등급에 50조 마방의 박재우 조교사가 관리하고 있는 영광의 월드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말은 벌써 1등급까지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도 한번 입상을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영광의 월드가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부산 하시는 분들은 뭐 오아시스 블루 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나오지 않지만 콩코드 포인트라고 제가 하나 적어놨죠. 요것도 이제 조금 괜찮은 그런 혈통을 지닌 마필인데, 특히나 이 부산의 1조 마방을 이끌고 있는 백광열 조교사 아시죠? 예. 그분이 이제 이 콩코드 포인트에 아주 그냥 뭐라 그럴까, 신봉자입니다. 이분이 거의 콩코드 포인트 말을 되게 좋아해요. 왜냐하면 훈련 성과도 좋고 말이 아주 차분하게 훈련을 잘 받아낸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인터뷰를 제가 한 몇 달 전에 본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아쉽게도 은퇴를 했습니다만 씨수말 활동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 베텔게우스라고 여러분 아십니까? 부산의 유명한 아주 꼴통 말이 하나 있었죠. 예, 베텔게우스 한번 쳐볼까요? 예, 여기 나옵니다. 퇴사했죠. 안타깝습니다. 이 말 엄청 아주 그냥 꼴통 중에 꼴통인데 뛰면 또 잘 뛰는데, 베텔게우스 성적 한번 보실까요? 보시면 이렇게 와, 어마어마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이나 연속해서 복승률을 자랑하던 이런 말이었는데, 안타깝게도 이 말이 질병에 의해서 경주마 생활을 은퇴를 했습니다. 이게 백광열 조교사가 관리하던 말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맞을 것 같은데, 맞죠? 네, 백광열 조교사는 이렇게 콩코드 포인트 말을 되게 좋아합니다. 이 콩코드 포인트가 이제 회색 말이거든요. 흰색이야. 이쪽도 이제 거의 한센하고 비슷한데, 이 마필은 현재 막 이제 자마들이 조금씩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콩코드 포인트도 여러분이 주목을 좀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현재 마사회에서는 한 씨수말 순위 4위까지만, 뭐 1위, 2위, 3위 이런 건 뭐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고요. 뭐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거는 한센, 그 다음에 To Honor and Sub Uncaptured, 또 하나가 뭐가 있었죠? 카우보이 칼이 있었죠? 카우보이 칼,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콩코드 포인트, 한 요 정도? 5마리 정도의 씨수말 정도의 자마들은 좀 눈여겨보시고요. 그렇다고 얘네들이 항상 편성해서 입상을 한다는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에요. 조금 대상 경주라든가 대상 경주에 나갔다가 일반으로 돌아오면 그때 조금 주목해서 보시란 얘기입니다. 굉장히 많아요. 씨수말은 이렇게 10마리, 20마리 씨수말이 활동하는 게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뭐 한번 간단하게 서울경마에 그냥 신마급들만 눌러서 보셔도 알아요, 여러분. 경주 성적 보면 유니카가 들어왔잖아요. 그럼 유니카 쟤는 한센자마죠. 예, 한센이잖아, 부마가. 이렇게 또 뭐 굿모닝 컴 얘는 또 뭔가 보면은 프리덤 차일드가 또 있죠. 이것도 요즘에 또 뜨는 신생 씨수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어떤 씨수말들이 자꾸들 자마들을 배출해내기 때문에 어느 특정한 혈통에만 여러분이 또 꽂히셔갖고 배팅하실 때 고정 그 관념 갖고 배팅하시면 안 됩니다. 말의 능력과 <laughs> 편성에 따라서 혈통도 같이 보시는 거지, 혈통으로만 또 경주를 풀어나가시려고 하면 절대 안 맞습니다. 거기 뭐 유념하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거리적 적성이 맞는가, 그거를 중점적으로 보시라는 얘기를 저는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예. 카우보이 칼, 그러니까 활동하는 자마들의 그런 습성만 여러분이 기억하시란 얘기야. 예. 그렇게 해서 혈통을 하루에 하나씩만 보셔도 여러분 한 달이면 끝나요? 예. 한 달이면 끝나. 이거 혈통은 특징만 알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혈통 공부는 굳이 어렵게 하실 필요 없고, 경주 성적에서 1등, 2등 있죠? 1등, 2등 한 애들만 계속 누르면서 부마가 누군가만 눈으로 확인하세요. 그러면 아, 이런 말들이 이런 거리에서 이런 그 등급에서 좋은 성적을 보이는구나. 그렇게만 여러분들이 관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혈통은 그런 식으로 하루에 한 마리 정도나 두 마리 정도의 혈통만 여러분이 간단간단하게 스케치하고 메모하시다 보면 한 달이면 아마 혈통, 웬만한 마필들 혈통은 다 접하게 됩니다. 종류는 많지만 각각의 그런 거리 적성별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만 잘 정리하셔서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8월 달에 그 멤버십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되냐고 자꾸들 물어보시는데, 글쎄요, 뭐 저도 뭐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아직도 조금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과연. 이게 단점이라고 하면은 제가 뭐 전문 예상가가 아니기 때문에 현장에서 문자나 ARS를 주는 그런 쪽을 하는 게 아니라서 과연 얼마나 성과가 있을까, 그것도 좀 우려가 되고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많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막 좀 협박 같은 <laughs> 협박을 하시던데 빨리 하라고 막 강요를 하시는데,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건 제 맘이지 그거를 뭐 해라 마라 여러분들이 자꾸 그렇게 강요를 하시면 부담이 좀 됩니다. 부담이 돼. 왜 그러냐면 괜히 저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손해를 보면 어떡할까, 그런 것 때문에 그렇지 뭐 마음 편하게 프리해드리고 그런 게 좀 많이 들어와주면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걸 제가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laughs> 너무 좀 서두르지 마시고요. 중요한 건 제가 어차피 여러분한테 정보를 주는 건 금요일 날 드릴 거 아니에요. 금요일 밤에 최소한도. 그러면 현장까지 못 가져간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셔야 돼. 현장에서 어떤 그 뭐 마체중이 많이 불어나왔다든가 이런 건 제가 금요일 날 방송을 찍어버리면 현장 체크가 안 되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제가 고민이 되는 거야. 그래서 좀 같이 좀 생각 좀 해봅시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어떤가 의견을 주세요. 차라리 뭐 어떻게 하자고 그러면 되지 뭐 빨리 하라느니 막 그러시는데 솔직히는 안 하고 싶어. 솔직히는 안 하고 싶은데 자꾸들 뭐 제가 괜히 그 말을 꺼내 가지고 여러분들이 기대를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염려스러운 점이 있어서 그렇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아무튼 혈통에 대해서 새로운 것 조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고 경마 입문하시면서 좀 더 시야를 넓혀 보시기 바라고요. 다른 뭐 궁금하신 내용이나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에 올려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혈통, 말혈통에 대해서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뭐 깊이 있는 내용은 다루진 않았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마필의 혈통적 특징을 거리별 적성으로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아마도 베팅하는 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혈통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제가 또 다른 공부하면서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가 있는 그런 컨텐츠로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더운 날씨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